아무도 없니?
알콩이님, 그건 뭐예요?
예.
이건 뭐예요, 알콩이님?
똥냄새 나는 달팽이.
달팽이요? 달팽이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어요?
이름? 완전 크게 벌린다.
응, 달팽이 어디 있습니까? 오, 달팽이 여기 숨어 있네요. 어, 그리고 또 그건 뭡니까?
거북이.
거북이요? 걔 이름은 뭐예요?
까망이.
까망이요? 그럼 얘 이름은 뭐예요?
하양이. 여기서
하양이랑 까망이 둘이 똑같이 생겼는데 어떻게 비교하시나요?
옆으로, 앞으로.
아, 이 무늬가 앞으로 된 게 하양이? 옆으로 된 거? 까망이?
하양이. 에이! 이 미터 까망아. 또 다 먹네.
어, 앞 <laughs> 알콩이가 키우는 어? 올챙이입니다.
야, 보세요.
개구리가 되는 과정을 보겠습니다. 아이고.
왜 새우 안 먹지?
알콩이가 키우는 베타!
어,
베타 흰색이 또 있어요. 그리고 구피도 있답니다.
물고기 잡기랑.